어쩌다 마주친 너의 실루엣에 정신이 혼미해 뭔가에 홀린 듯이 너에게 다가가 무심하게 What's your name?
와우.
그, 그, 그 순간 너도 나를 봐.
자, 한번 인사를 드려볼까요?
눈빛이 그 순간.
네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이제 저희 정규 이 집 리패키지 따라가 잠시 후 여섯 시에 이제 공개가 되는데요.
따라.
여러분만큼이나 저희도 굉장히 떨리는 순간입니다.
네.
이 떨리는 순간 여러분과 함께 앨범 공개를 또 기다리려고 하는데요.
아, 저희도 드디어 방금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앨범을 아까 받아봤거든요.
야, 장난 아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어, 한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을 보여드리진 못하고 <laughs> 말로만.
네. 네, 말로만?
네, 말로만, 먼저 한번 선물, 예, 선물 겸 스포 한번 해볼까요?
말로만. 말로만. 네.
아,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굉장히 어, 사이즈가 커진 걸로 돌아왔어요.
네.
사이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졸업 앨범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딱 보고서.
아닌 줄 알았어, 앨범.
그러니까.
네.
원래 근데 좋은 거는 크게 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요.
네.
뭐 앨범 중간에 약간 특별한 장 하나가 있던데요.
어?
어, 어, 그게 뭐죠?
아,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더라고요.
어.
살짝 그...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뭐가 있더라고요.
전통시장.
또
그리고 내 사진이 진짜
두 가지 버전이고. 네. 형 사진 어, 잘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두 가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고 저희가 어제 앞서서 또 다른 저희가 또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희도 오늘 처음 본 건데 진짜 사진 잘 찍으시고 예.
아, 아, 대박이지.
굉장히 어, 조금 짧았던 시간이지만 굉장히 고퀄리티로 앨범이 나온 것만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그 앨범은 저희 의상에도 스포가 조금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좀 이따 앨범을 같이 보시면
자. 네, 여기까지 하시고 네, <laughs> 앨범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잠시 후 또 일곱 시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설렘 포인트에서 어, 이어가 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앨범에 대한 설렘 가득 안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또 이제 원래 너무 긴장이 될 때는 또 리프레시 할 수 있는 다른 일들을 하는 게 또 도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저희가 막간을 이용해 Golden Child 중에서 가장 어, 승부사는 누구일지 한번 게임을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바로 설렘 포인트 백 포켓볼 대회!
오.
빠밤. 아니, 이런.
이겼습니다.
네, 각 멤버당 기회는 딱 세 번씩 주어지고요.
네네.
세 번의 기회 동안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멤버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참고로 세 번의 기회 동안 가장 멋진 포즈를 보여준 멤버에게도 저희끼리 포즈상을 정해서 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포켓볼 대회를 진행해 보죠.
그러면 약간 순서를 어떻게 할까요?
뭐 이쪽, 이쪽부터 갈까요? 아니면
앉은 순서대로 갈까요?
가장 만만한 저쪽부터 가죠.
어, 좋아요, 좋아요.
오!
좋은데?
Let's go.
Let's go 동현.
동현
지그재그 어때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갑시다.
오늘 let's go 동현.
왜 이렇게 왜 기분이 나쁘냐?
자, 그럼 기회는 세 번인 거죠? 세 번.
세 번.
어, 벌써 저희
근데 근데 일어난 게 더 웃겨. 기분이 나쁘냐?
본인이 인정했어.
기분이 나쁘냐면서 일어나지.
기분이 나쁘냐? 아.
근데 나 이거 할 줄 몰라.
그러면 뭐 상 못 하는 거죠.
자, 지금부터 포즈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아, 바로 바로 해요? 우리도, 우리도 포즈 하고 있어야 돼 지금.
Let's go.
우리도 포, 우리 포즈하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우리 되나요?
아니 치는 포즈 아니야? 치는 포즈?
빼주신 하면 돼요?
그쵸, 치는 포즈죠.
아, 지금 저는 포즈 상관없어요?
네, 나오시면 돼요.
아, 네네.
아, 뭐 하고 있나 했네.
어, 거기로 지금 공 떠요.
확실하게 큐거리.
깨주세요.
오케이.
자세 보니까
그 제가 어,
오, 굉장히 엄청나.
이거는 쿠션이에요.
자, 한 번. 한 번
제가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아니
나 진짜 안 해봤어.
이게 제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힘껏.
포켓볼을 삼구로 착각하셨나 봐요.
주찬이 얼굴이라 생각. 야, 다쳐.
쿠션으로 친다.
아, 주찬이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되나?
아니, 아, 사장님 음료는 네 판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야, 야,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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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탈락이죠?
이거 이거
도움을 줄 뻔했네.
자, 두 번, 두 번 쳤어요. 아직 하나, 하나도 안 들어갔어.
커피 말고, 예. 사장님 장갑 어디 있어요, 근데?
네, 얼음도 가득 주세요.
야, 이런 당구장에서는 오란씨지.
아, 장갑 장갑이 없나? 장갑?
아, 진짜.
여기까지.
진짜 못 친다.
야, 초크, 야, 초크 어디 갔어?
진짜
초크
이거 어떻게, 이거 세모칸.
어, 아, 이대로 이대로 진행하는 거죠. 이대로.
이대로 한다고요?
네, 이대로 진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이대로 진행하는
그럼 처음 하는 사람한테 너무 불리한데?
그죠?
그죠?
어쩔 수
이대로 진행해요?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
네, 이대로
포즈왕은 글렀네요.
진행.
근데 어, 어차피 이거 세 개 넣어도 여기 써 있는 그 숫자를 합을 하는 거라서 상관없어요.
맞아, 아무리 세 개를 다 넣어도
진행되는 동안.
네.
이거는 큐거리가 중요해요.
일, 삼 넣으면 진행됩니다.
큐거리가. 딱 큐거리.
자.
딱 해가지고.
맞다, 또 저희가 댓글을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건들 거, 어, 건들, 건들.
자, 이거
네.
옛날에 좀 치던 실력이 좀 나오고.
오리발, 오리발.
성현이 당구 잘 치거든요.
비밀번호 뭐예요?
포켓볼을 또 야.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이제 시작이죠.
아니, 나왔네.
하나.
한 번.
딱 하나 나왔다.
아, 지금 각이 하나 나왔습니다,
잘생겼다고 지금 댓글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어, 지금 늘려오는 공이 칠 번입니다.
Oh my
Oh my God.
오케이, 하나 넣었다, 하나 넣었다, 하나 넣었다.
아, 이거 어, 같이 들어가.
아, 이거 같이 들어갔어. 상관없잖아요. 이거 빼서 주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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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지금 성현이가 넣었던 공이 몇
이제 my turn, my turn.
그죠?
번?
이거 이거 자유롭게.
아, 이거는 이건 자유예요. 이제 자유예요.
자유예요.
프리 볼.
형이 넣었으니까 이제 자유예요.
아,
프리 볼 해도 태그가 넣을 수 있을지. 한번 보여주세요.
야, 아, 나, 내가 포켓볼. 이건 또 포즈상도 있지.
오, 거기에 둔다고?
이게 번호라는 거.
오.
번호 합계.
그럼 그러면 형의 칠.
야, 이거
칠, 저는 칠.
야, 이거
들어. 아이고, 같이 빠졌네요.
흰색 빠졌네요. 낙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본인이 빠뜨렸기 때문에.
흰색 빠졌으니까 다음 턴으로 넘어갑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프리 볼.
아닙니다.
아, 이거 너무
중앙이죠, 중앙이죠.
중앙이죠.
아, 형, 형, 이게 우리 다음 턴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럴 거면
다음 턴.
저 이거 계속 넣고 프리 볼 계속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조용히 하세요.
아, 근데 이거 다음 사람 넘어가야 되지 않아요, 이거?
아, 너 조용히 해.
이거 흰 색깔 들어갔는데.
어, 그러네. 흰 색깔 들어가면
그러니까 흰 색깔 다음 사람 넘어가야 돼, 원래.
맞네, 맞네, 맞네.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아니, 근데 룰이.
아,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흰 색깔 들어가면 안 돼.
그래, 한 번 해줄게요. 하나 카운트 딱 좀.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이 매정한 인간들.
두절.
아, 저, 어, 포즈 너무 아, 저질인데요?
아, 진짜.
상반신만.
진짜 포대 안 난다, 진짜.
아, 또 보여줘야겠네. 아, 또.
진짜 안 간 거 티낸다, 진짜. 어, 건들.
어, 건들, 건들.
안 건드렸어.
건들 다 볼 거야.
아우, 야, 너무.
와, 이.
오!
근데 이상.
이건 아웃이야. 이 정도면 안 돼.
다음, 다음 누구예요?
다음 대열이 형.
다음 대열이 형.
자, 이제
그 본, 본인이 넣은 거 가지고 가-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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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인정.
저 두 개, 두 개, 두 개.
본인이 넣은 거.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인정해줘야 돼요. 이거 흰 색깔 둘 다 흰색, 흰 색깔 같이 들어가.
본인이 넣은 거 그러니까 이거
네, 원래 흰 색깔 들어가면 빼는 건데, 사실.
원래 빼는 건데,
무효인데.
원래 무효인데 그냥 해주죠. 네.
이 너무한 사람들.
대열이 형이 또 제일 잘 치거든요.
네.
네.
역시 승부를 위해서라면 카메라를 등지는
아, 역시.
야, 야.
카메라를 향해.
이거를 위해서 카메라를. 아.
미안해, 난, 난 승부,
포즈 필요 없다.
나는 실속만
승부야.
아, 신인이네.
챙기겠다.
승부를 위해서 카메라를 포기한다.
어, 이거 십오거든요. 십오 점이에요.
오. 방금 좋았어요.
십오? 그러면. 근데 안, 근데 안 보였어요, 카메라에서.
다음 차례 누구예요? 다음 차례?
접니다.
당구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골차 얼굴이 너무 재밌어서.
와우.
십이. 와. 오, 이거, 이거. 오! 와!
저게 잘 들어가죠.
아, 재수다, 재수.
근데 원래 포켓볼이 이거 줄무늬랑 정해서 넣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 근데 이거 그런 거 없어. 원래 팀 팀으로 하는 건데.
한번 깨주세요.
근데 치다가 검정색 볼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거 그 사람 그 사람 퇴근 퇴근 퇴근
백 점,
빵?
퇴근 퇴근.
오케이.
애플 힙으로 포즈.
오, 오.
예!
대열이 형이 잘하네.
어, 잘한다.
이거 하라는 연습은 안 하고 당구만 쳤나 이거?
그러니까.
그 거기 저희 숙소 앞에 있었던 당구장.
아, 거지?
네, 거기 거기 거기.
네, 거기 옛날에 많이 갔잖아.
네, 에어컨 빵빵한 저 거,
네.
시범이.
그거.
주찬이가 에어컨 틀어달라고 했다가 사장님한테 혼났던. 에어컨은 니네 집 가서 틀어!
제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대열이 형이 지금 애플 힙으로 가산점 들어갔대요.
이십일.
팬분들이.
가산점 들어갔어?
아, 지범이.
우리 지범 지범
바로 이제 그 비껴친다고 하죠, 이거.
아, 자세가 좀 영 어정쩡한데요?
오! 오, 좀 하네?
들어갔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오.
자, 십사 번.
야, 시내 시내를 왼쪽 주고 쳐. 시내 왼쪽에다가 살짝 어.
네. 밀어쳐. 옷이 옷이.
치키 치키. 어.
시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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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살이 큐살이 났어.
갑니다, 갑니다.
옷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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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주고.
어, 그래.
아, 너무 셌잖아.
오케이, 다음.
자, 십이 번 갑니다.
지범 다음.
십이 번.
아, 하나 나왔어.
아, 그래?
아, 너무 성지긴 하는데.
Sorry, sorry, sorry.
이제 애플 힙 이제.
근데 이게 잘 생각했는데 포즈왕도 있어요. 이게.
포장도 있지.
갑니다.
네, 포장도
오.
아.
야, 아, 아깝다, 이거 아깝다.
안 들어왔습니다.
아, 난가요?
네.
아, 이렇게구나.
자.
어, 좀 비싼 친구를 잡았습니다.
맞아요. 세 개 다 넣네.
네, 비싼
아, 이게 숫자대로 점수야?
네.
몰랐네.
아, 그래요?
숫자대로 점수.
다음 분 누구시죠?
아, 숫자대로 점수야?
여기 숫자대로 점수.
이거 이십, 이십일 점 아니에요, 이거?
십이.
아, 십이 점.
나 왜 이렇게 옷이 작니, 이거?
아, 나 하필 낮은 것만 넣네.
여기 누구지? 주찬이, 주찬이.
어, 나. 이거 건드, 이거 건드려.
어, 이거.
아니, 이거
이거 건드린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그 와중에 여기 오점에 쓰리가 떨어졌어.
아, 이런, 이런 거 찾지 말라고 해요.
초코칩 먹은 거예요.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오케이, 됐다. 자, 야, 힘당구 어? 보여줍니다. 힘당구.
검색 들어가면 바로 퇴근.
튀길 것 같아.
어, 어, 감사합니다. 깨주셨네요.
생각보다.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옛날에.
자, 제, 저는 그러면 이번에 쓰리 쿠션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해서 돌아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마시.
네, 빙, 빙꾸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들어가요.
Bank shot, Bank shot, bank shot.
아니.
아,
이런 거 해도 되냐고.
근데, 근데 얘 진짜.
근데 이게, 이거 용어 맞아, 이게.
곳으로 친다고.
네, 진짜 당구장 안 가는 거 알지?
이쪽 쿠션.
아니, 아니, 당구 진짜 못 쳐.
당구 못 쳐.
용어는 너무 잘 알아.
소리는 정말 큽니다.
빙꾸로 해가지고
항상 짜장면 꽃배기 시키시는 분.
자, 갑니다. 자, 빙, 자, 쿠션으로.
공이 닿는 소리는 정말 큰데 점수는 좀 작죠.
과연 말뿐인 건가?
오. 와, 진짜.
아, 야, 진짜, 진짜 빙꾸였어. 와.
쓰리 쿠션을 했어요.
쓰리 쿠션 했죠?
네, 하긴 했습니다.
자, 다음. 아, 나, 나, 나 하나 넣었잖아, 나.
다음 여기 누구지?
다음 재현이?
다음 접니다.
아니, 다음
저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어, 다음
집중해 주세요.
아, 주찬이.
다음 재현, 다음 재현이라고?
재현이, 재현이. 주찬이 다음 재현이.
자, 보여주세요.
가겠습니다.
네.
점수가 지금 높은 게 되게 많아요.
아, 자세 되게 높은데.
아, 진짜.
아, 감점 아니야,
아, 기호야.
감점 아니야?
저희 찍어주시면 안 돼, 그냥.
워터멜론.
아, 미안, 너무 부담스러워, 진짜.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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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이 아니잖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어, 짱구야, 뭐야.
살짝 펌킨 힙인데요?
아, 그래?
네.
본인의 자랑스러워하고 있어.
괜찮아. 자기 자신만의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빨리 빨리 쳐주세요. 네.
아, 이쪽으로.
보여주세요.
아, 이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점수지.
아, 근데 감독님.
야, 이게.
감독님들이 앞에서.
감독님 소스라치게 놀라셨어.
오, 따다.
야, 너 트렁크 입니?
저 드로우즈 있는데.
어, 왜 이렇게 말렸지?
드로우즈, 아, 이거 셔츠, 셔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셔츠구나. 아, 셔츠지.
아, 셔츠.
셔츠지? 아, 뭐 면이 이렇게 말려 있어, 엉덩이.
저 드로우즈 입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제가 다음.
아니, 어떤 분은 식사 중이신데 엉덩이 보고 밥
아, 예, 죄송해요.
어떤 분들이 아, 밥 먹는데.
아, 그 지금 식, 식사 시간인데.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웃기네.
아, 그래, 좀 빨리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것도 이거.
제가 다음 상대를 위해서 저는 포즈왕을 노리기 때문에 점수 따위 필요 없어요.
아, 포즈왕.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갔어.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흰 색깔. 네.
이거는 왜 빼세요?
아, 맞네. 아, 이거 당신이 갖고 계셔야 돼요.
아, 저 좀 이따 갖고 있을게요.
근데 끝났죠? 흰 색깔 들어갔으니까.
아직 안 아직 안 끝났잖아요.
흰 색깔 들어갔잖아요.
아니, 그 아까
흰 색깔 들어갔잖아.
흰 색깔 들어갔잖아요.
어, 당신.
계속 계속 같이 했잖아요.
아, 저 두 번밖에 안 쳤습니다.
흰 색깔 들어갔잖아요.
세 번 치셨어요.
흰 색깔 들어갔잖아요.
두 번, 두 번 쳤어요.
아니야, 두 번 쳤어요.
두 번 치셨어요?
아,
어차피 근데 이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였으면 얘 쳤다.
어차피 못 쳐.
이거 뭐가 되구만 이 친구.
어, 어 뭐야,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잘하네.
자,
내가 저기가 맛집이야.
주찬이 세 개 넣었네.
어차피 재현이는 재현이는 다 못 넣을 것 같기 때문에.
자, 재현 군.
그냥 뭐 대충 하다 들어가세요. 네.
재현이 뭐 그냥 넘길래?
비싼 거.
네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 턴일 때 공이 있긴 할까 싶긴 한데.
아, 그러네. 맨 마지막인 사람도 어떻게? 공이 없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첫 번째랑 맨 마지막이 제일 힘들어.
오케이, 맨 마지막은
아, 첫 번째 쉬워요.
만약에 공이 다 없어지면은 이 공 다 자기 숫자 기억하고 새로운 공으로 해서.
좋아, 좋아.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저희 지, 재현이 집중을 해줍시다.
좋아. 재현이가 못 넣을수록
여기서 여기서 쳐야 되나?
어, 그렇지.
당구 룰을 몰라.
괜찮아.
포켓볼이야, 재현아.
포켓볼.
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잘하고 있어.
들어가죠, 저기로?
너무 잘하고 있어.
야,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와, 얼굴 가산
어, 얼굴 가산 좀 주세요.
빠질 것 같은데?
얘 왜 얘한테만 가산 좀
그러니까 저, 저는 반만 떨어지셨다.
갈게요.
어, 살짝
빠지지 않을까?
아니, 안 빠져, 괜찮아.
어, 시내 어 시내 그쪽 주고
할 수 있어, 할 수
밑에 밑에.
찍어 찍어.
고정을 잘해야 돼.
오!
오! 와.
아, 진짜 아깝다, 진짜.
근데 원래 삼백 이하 이하면은 맞세이 안 돼.
맞세이가 뭔지 알아요?
이거 이거 이거.
찍는 거?
이거 하면 빵꾸 나.
자, 일단 하나 넣고 시작합니다.
어, 승민이는 좀 약간 자세부터가
십 점입니다. 십 점짜리예요.
딱 본인한테 맞는 그 대인 것 같아요.
뭐야?
어, 근데 소리는 제일 찰졌습니다.
네, 좋았어요.
포즈는
저기 어.
당구 다이가 딱 적합한 당구 다이 크기네.
그러니까 딱 니
당구대가 아주 좋아요.
어. 야, 너 이건 진짜 못 치는 거야.
이건 이건 좀 문제 있는 거다.
어.
아, 나 이거 밀어야겠다.
오십.
지금 못 넣, 하나 못 넣으면 저랑
야, 근데 야, 이거 쫑나는데 그거는?
야, 리, 리꾸야, 리꾸.
아, 뭔가 이런 게 좀 들린다. 어. 듣게 된다.
아, 앞에 감독님들 다 아시니까 웃으시잖아.
한 당구 하셨던 분들이셔.
다 당구 어, 다 치, 어, 삼백 이상 치시는 분들이죠.
삼백 이상
아, 형 저랑 비슷하네요.
겉봐. 아유. 하나도 못 뺐네.
아, 저, 저.
마지막, 마지막.
봄이.
제가, 제가, 제가 또 하죠.
야, 최봄이 얼마나 잘하나 보자.
봄이 그걸 또 이거 골, 골프하는 거 아니야?
골프 치려고 할 것 같아.
들, 들고 가려고. 아, 저는-
버릇됐다.
예, 예.
오, 야, 어, 그래.
최봄이 얼마나 잘하나 보자.
딱 신호등이네 색깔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너도 짜세 안 나온다, 진짜.
진짜.
이게 잡는 게 나.
아유.
아, 아깝다, 아깝다.
야, 이거 그대로 넣으면 돼, 그대로 넣으면
야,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약간 삼분의 이 지점.
어, 중간에서 살짝 왼쪽을 친.
두껍게. 두껍게 하고.
약간 알자, 이거
밀면 돼, 밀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렇게 쳐가지고 맞고 들어가게.
아, 두껍게
어,
야, 그, 야, 자, 다리 비켜주면 안 된다고.
아니, 아니지, 아니.
아, 다리 비켜주면 안 돼.
어, 찜, 찜.
찜콩, 찜콩.
회전을 주고.
살짝 깎아.
시내를 오른쪽 줘야지. 아.
자, 이거 가자, 빨간색.
음, 빨간색.
빨간색.
야, 보면 너가 못하는 것도 있구나.
야, 이거 그냥 기본 쓰리코 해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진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쳐.
위에, 위에 쳐서 옷이.
바로 옷이, 어, 그치.
어, 야, 나왔는데?
아, 봤잖아요. 봤잖아요. 다 들어간 거.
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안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
뭐가?
안 나왔잖아. 봐봐.
이거 안 돼.
나왔잖아.
나가, 나가.
뭐가?
야, 공도.
아, 이거.
다시 쳐.
야, 공도 거부할 권리가 있지.
어, 그래, 다시 다, 다시 쳐.
다시, 다시, 다시.
마지막 기.
그러니까 좀, 좀 제대로 좀 넣어주세요. 이러고 있잖아요, 제가.
뭔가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
두껍게 따야 된다, 이거.
그래, 그러니까 받아준다고.
오.
이건 오케이.
아, 뭐야? 깔끔했다, 깔끔했다.
그 좀 재수 없는 표정 뭐야?
깔끔했다, 깔끔했어.
자, 이제 안 친 사람 누구 있죠?
다 쳤습니다.
다 쳤어요.
다시
네. 저희 몇, 몇 점 나왔죠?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이
자,
세 개.
저도 세 개 넣었습니다.
동현 씨부터.
저는
각자 점수를 한번 말해볼까요?
영 개. 저는 칠, 칠 점.
저는 구 점입니다.
구 점.
저는 이십일 점입니다.
이십일 점.
저는 십삼 점입니다. 십삼 점.
저는 사 점입니다.
저 이십팔 점이요.
어? 빵점인가? 빵점입니다.
저 빵점입니다.
빵점입니다.
십일 점입니다.
그러면 아니지.
대열형이네.
아니다.
제가 승리했습니다.
오.
저 이십팔 점 넣었습니다.
오.
자, 그러면 포즈왕도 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포즈왕.
어떻게 되는
포즈왕도 주찬 씨 하세요, 근데.
제가 할까요, 그냥?
네, 주찬
너무 임팩트가 컸어.
아, 그거 한 번 더 보시면 안 돼요, 그거?
포즈를요?
네. 포즈왕도 아까 솔직히 주찬
형, 포즈를 하면서 팁을 좀 알려. 포즈 팁.
아, 포즈 팁.
아직 깜짝 놀랐어요.
골반을 양껏 빼야 돼요.
양껏이요?
양껏.
양껏.
양껏 이쪽으로 빼야 돼요.
어떻게 해야 양껏
좀 곱빼기 정도.
그리고 셔츠를 안에도 넣어야지 좀 말려 들어간 면 그런 느낌.
아, 그렇죠. 예.
근데 이거 하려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 아. 사실 반대쪽이긴 한데 그래도 카메라에 잘 보여야 되니까.
<laughs> 아니 왜 그걸 디테일하게 보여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와, 근데 카메라 위에서 찍으니까 진짜 별로다.
약간 낙타처럼.
더러운데?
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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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그럼 포즈왕 답게 요거 한번 넣어주세요.
아, 그럼 이쪽 이쪽 방향으로 해야겠다. 이쪽 방향.
네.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그거 한번, 이거 한번.
당구 한번
이쪽, 이쪽에 넣어주세요. 예.
어, 진짜 거부스럽다.
그냥 가겠습니다.
와, 뒤, 뒤에서 보니까 아.
근데 진짜 라인이 보인다.
하나, 둘, 셋.
아.
아.
포즈만 좋은 걸로.
그러면 이제 그럼 주찬이가 이제 포즈왕까지.
네.
네네. 아, 섭렵을 했습니다.
아, 이거나 이거나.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포즈왕이 그거네. 골드니스를 가장 설레게 한 포즈왕.
아, 선물, 선물, 선물.
감사합니다.
아, 선물, 선물.
선물인 건가요?
둘 다, 둘 다 얘네.
아, 둘 다,
어, 둘 다, 네.
오!
뭐야?
커피 하나만.
감사합니다. 골드니스 좀 설렜나요? 밥맛이 좀 떨어졌다고 하시는 것 같긴 한데. 감사합니다.
삐진 거 아니지?
포즈왕, 당구왕, 감사합니다.
네, 벌써 시간이 십 분 후면 따라 앨범이 공개가 되는데요.
너 지금 밥맛 떨어졌다. 아,
와,
벌써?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두 시간 뒤에 또 일곱 시에 설렘 포인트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우!
한 시간 뒤, 한 시간 뒤.
자, 그럼 저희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올릴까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포즈왕에다가 이제 제일 많이 친 주찬 군이 한번
네.
선창.
네, 선창해 주세요.
자, 이만 골든차일드였습니다.
네? 뭐야? <laughs> 아니 선창.
네.
아, 선창, 선창.
나가요, 나가요.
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자,
아, 아, 너를 물들여줄게. 외로운 샴페인.
아, 그래? <laughs> 스포 포즈? 스포 포즈 뭐가 있지?